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동성화인텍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동성화인텍 이거 차트 그 고점에서부터 좀 살펴볼게요. 일단 고점에서부터 저점 내려준 거 저점이 확인이 됐고, 저점에서부터 고점 올라왔는데 육십일 점 팔 포인트에서 다시 한번 멈추고 다시 하락, 다시 한번 위쪽으로 육십일 점 팔 포인트에서 다시 하락. 지금 지지받고 있는 부분이 삼팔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자세하게 좀 살펴볼게요. 한 시간 봉으로 좀 볼게요. 지금 어, 채널 자체로도 일단 보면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좀 쌓여 있는 게 좀 눈에 확연하게 좀 드러나거든요. 근데 이전에 고점을 여러 번 좀 받고 지금 매물대도 쌓아놨었고 수렴을 했었던 부분이고, 근데 이 부분 아래쪽으로 좀 안 내려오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사실 이전의 차트를 많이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전의 차트를 살펴봤을 때 그런 지점이 확연하게 보이진 않잖아요. 그렇죠? 이 과정은 사실 슈팅하기 전에 힘을 모으는 과정 속에서 힘겨루기를 하고 있거든요. 위쪽에 있는 매도자와 밑에 쪽에 있는 매수자가 서로 받치는 힘과 팔려고 하는 힘, 서로 이제 싸우게 되는 구간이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둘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정확한 기준점이 나와 있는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여기 밑에 있는 부분이 깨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매수가 들어가신 분들이 지금 홀딩을 하시면 되는데, 만 삼백육십 원 구간에서 구천구백삼십 원 구간이 밑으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폭락입니다. 폭락. 어, 쳐다볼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싸우고, 여기 부근에 싸우고 있다가 팍 깨지는 거거든요. 근데 반대로 이 부분을 지금 지켜낼 수 있다라고 하면은 급상승을 할 수 있는 어, 힘이 충분히 지금 모여져 있는 상태다. 왜냐하면 기존에 어, 보시면 거래량이 많이 터져 났었던 부분이 이제 보이시죠? 근데 최근에도 여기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졌지만 거래량이 많이 줄고 있지 않아요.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여기는 거래량이 줄지 않았다, 매도를 많이 하지 않았다, 그러면 충분히 위쪽으로 상승이 가능하거든요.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타점을, 좋은 타점이 왔다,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충분한 나의 어, 분석이 되느냐, 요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저는 지금 어, 하락파동, 요 하락파동에서의 고점인 육일팔 부근 만 삼천오백팔십 원 부분을 일단 통과를 하는 순간, 그 다음에 저는 만 구천오백사십 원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기준에서부터 살펴보면은 대략적으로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 그리고 위드의 고점서부터는 대략적으로 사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할 수 있는 힘이 남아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잡으시지 못하신 분들은 만 삼천오백팔십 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슈팅이 날아갈 때 잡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 아니면 이 이후의 움직임을 보다가 최, 최대한 밑으로 내려왔을 때, 지금 기점에서부터 최대한 십 퍼센트 정도 밑으로 내려왔을 때 이 부분이 내려왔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잡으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그때 정도 되면 더 좋은 게 뭐냐면 만 원 부근에 잡게 되면은 구천팔백 원 이하로 떨어지면 손절을 치면 될 수 있는 거니까 사실 더욱 좋은 타점이 되는 거고 손익비도 더욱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동성화인텍, 어, 위쪽으로는 만 삼천오백팔십 원 구간의 저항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으로는 구천구백이십 원 떨어지면 볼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어, 차트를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이 차트 굉장히 좋아요. 지금 차트 분석상에서 위쪽으로 가려고 하는 힘이 너무 분명하고 차트 손익비, 손익 분기, 분기가 너무 좋다. 이런 차트 좀 잡아야 된다. 자, 보세요. 마지막으로 손익이 너무 좋잖아요. 손실 보면 요만큼 손실, 수익을 보면 많이 수익. 근데 이걸 더 낮추고 싶다? 그럼 요렇게 너무 짧게 요렇게 요렇게 자, 가져가도 좋은 구간이다. 동성화인텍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아, 빨리 한국 가고 싶네. 한국은 지금 막 비 오고 바람 불고 난리라는데. 컷.